뉴욕 타임스 스퀘어를 마비시킨 정국의 깜짝 게릴라 콘서트 영상이 중국 동영상 사이트에도 속속들이 올라왔습니다. 유튜브 접속이 원칙적으로 금지된 중국인이만큼 주최 측과 BTS 유튜브 채널에서 올린 영상과 팬들이 찍은 직캠까지 모조리 올라올 정도였는데요. 동시에 일본 최대 포털 야후에서도 정국의 이번 공연 소식을 기사화시키는 등 중일 양국에서 많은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공연 시작 30분 전 공지임에도 불구하고 타임스 스퀘어를 물들인 인파에 감탄하며 BTS의 미국 내 위상을 새삼 깨닫고 있었는데요. 댓글 반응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 곡도 얘 노래임. 너무 좋은 것 같아. 두 번째 곡 조바꿈 되는 거 진짜 오열했다. 죽을 만큼 좋다. 세븐은 그냥 합창 수준이네. 이렇게 활기차게 노래하고 춤추는 가수는 흔치 않다고 확신한다. 라이브는 가수의 전문성과 무대와 관객에 대한 존중이고 정국의 관객이 되는 것은 축복이다. 이 어린 가수의 전성기가 끝나지 않길 바란다. 이 사람 진짜 숨을 안 쉬네. 절친이 나 정신병자인 줄 알았대. 라이브로 이 정도로 노래하고 춤추는 케이팝 아이돌이 있구나. 감탄을 금치 못하겠다. 백댄서들 쉬는 시간에도 물만 한 모금 마시고 계속 부르던데. 대박. 앨범 한 장에 바로 팬됐다. 노래도 좋고 실력도 좋고 잘생겼고 진짜 왕도야. 솔로로 만능 매력을 제대로 어필하는 것 같다. 케이팝에서 팝스타가 나왔다니 정말 놀랍다. 영어곡 맘에 드네. 콘서트 수준의 스크린이 거리에 설치된 건 처음 봤음. 항상 무대 위에서 가식 없이 진심을 다한 무대를 하는 게 BTS를 좋아하는 이유임. 남자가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네. 누가 알았겠음. 예전엔 엑소 좋아했는데 이젠 정국이한테 푹 빠졌다. 나 미국인이랑 한판 붙어야겠어. 이유 없이 눈시울이 붉어졌다. 무대를 위해 태어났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 진짜 실감이 되네. 타이틀곡과 3D를 들으면 들을수록 사운드가 좋아지는데 현재 라이브로 부르고 춤추는 수준은 의심할 여지 없는 현역 K-팝 1위임. 나 어제 막 뉴욕 떠났는데 이런 좋은 일은 나한텐 절대 안 와. 아시아인이 마침내 월드스타를 탄생시켰다는 자부심을 갖게 됐다. 춤을 추면 날카로워지고 말을 하면 둥글둥글해지는 게 진짜 신기함. 사실 난 늘 여자 아이돌을 쫓아다녔거든. 내가 레즈가 아닌가 의심도 했어. 근데 정국이를 만나고 나서 내가 여전히 이성애자라는 걸 알게 됐음. 나도 남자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어째서 관음교 먹자골목에는 안 오는 거임? 먹자골목이 여기보다 사람 더 많다고. 미국인들을 부러워하는 심리가 절정에 달했어. 이게 어떻게 된 실력이야. 나 진짜 지금까지 그 어떤 남자 그룹 팬질도 해본 적 없는데 무대 하나의 수직으로 구렁텅이에 빠져서 매일 반복이야. 아시아 사람이 타임스스퀘어에서 게릴라 라이브인가? 쾌거네. 영상 봤는데 댄스도 절도 있고 훌륭하더라. 미국의 여러 뉴스나 토크쇼에서도 이미 거론되고 있지만 굉장하네. 저 타임스스퀘어가 그를 기다리는 수만 명의 사람들로 가득 차 있어. 이게 아시아계 아티스트가 가능한 일인가? 이걸 보고도 한층 더 부정하는 야후 댓글러들은 미리 짰다거나 거짓말이라고 하는 건가? 예컨대 ABC7 타임스스퀘어 BTS 정국 같은 걸로 쳐서 유튜브에서 봐봐. 이래도 아직도 미국에서의 BTS 인기가 한국에 의한 거짓말이나 조작이라 하는 거임? 나는 팬도 아니고 BTS에 관심은 없지만 이번 신곡은 80년대 느낌나고 좋은 곡인 듯. 아니 근데 인기인 건 확실해. 내 주변에도 팬 꽤 있어. 파트타임 아줌마들도 오늘 정국 이슈로 수다 떨기도 했고. 타임스스퀘어에 얼마나 많은 인원이 오가든 관심 없는 사람들이 일부러 걸음을 멈추고 보고 소리 지른다고? 심지어 저만한 수가 마이크 건네면 같이 부르더라고. 저걸 부정하는 건 무리가 있음. K-팝 안티가 조작 타령하니 시끄러워서 빌보드가 작년에 음원 중복구매 못하게 하거나 집계 기준을 변경했었지. 근데 그 결과 지민도 정국도 핫백에서 1위라는 거. 지민짱도 뉴욕 패션 행사에 참석하고 있는데 지민이 나타났을 때 인파와 함성이 엄청나서 다른 게스트 연예인들이 놀라더군요. 확실히 무쌍 상태. 정말 아시아 아티스트가 이 정도까지 갈 수 있다니 놀랍다. 영상 봤는데 게릴라 라이브로 타임스스퀘어를 가득 채울 정도로 저렇게 팬들이 모여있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BTS가 미국에서 인기가 많은 건 알고 있었지만 솔로로도 이 정도일 줄이야. 아직 젊으니 가능성이 더 있고 자신의 촉을 믿고 자유롭게 돌진했으면 좋겠다. 영어 서툴렀을 텐데 완벽하게 했네요. 상상을 초월하는 분주함 속에서 배워왔을 일을 상상하면 엄청난 프로의식을 느낍니다. 같은 남자로서 존경합니다. 지기 싫어하는 게 장난이 아니니까. 특히 우리한텐 지고 싶지 않다고 필사적으로 노력하고 있음. 헝그리 정신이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성형이든 뭐든 해서 자신을 잘 보이기 위해 노력하지. 그쪽은 추월당하면 분해하지만 일본인은 분해하지 않거든. 학교에서 일본이 나쁘다 가르치는 반일교육 효과라 대단함. 시시한 반박하는 사람은 왠지 안쓰러워져요. 진짜 여유라는 느낌, 스고이라고밖에 달리 도리가 없다.
진짜 여유로움마저 느껴지네요. 그룹을 등에 업고 그렇게 힘든 라이브를 전 세계에서 해온 경험이 있으니까 그렇겠죠. 훌륭했어요. 더 이상 K-팝 아이돌이 아니라 월드팝 스타군요. 뉴욕 타임스 스퀘어가 평소엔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지만 영상에선 그 주위가 환성과 엄청난 인파여서 놀랐습니다. 펜라이트도 예쁘게 빛나서 마치 콘서트장 같았어요. 그 곡의 댄스, 빠른 움직임이 아닌 부분도 멋있는 건 코어가 대단해서 그런가 봐요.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유감스럽게도 자니스 탤런트는 못하겠지. 그룹뿐만 아니라 솔로로 이 정도까지 가능한 아이돌은 없어. 정국군은 노래 잘하고 댄스도 훌륭해. 황금막내가 이렇게 성장해서 감동이야. 골든 정국 마감이 잘 돼서 제작진에 감사하네. 어째서 자니스 탤런트, K-팝으로 나오는 사람들 자니스처럼 한 소속사가 아냐. 우린 그 밖에도 많지. AAA 같은 경우도 있고. 근데 시대가 너무 일러서 못 팔았던 경우도 있어. 과거에 잘 안 팔려서 해체해버렸는데 지금 하면 팔릴 텐데 하는 그룹도 있음. 참고로 BTS는 빅히트야. 유명한 건 YG인데 아마 필사적으로 팔아제낀 거 아닐까? 영어로 부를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저쪽에선 안 통하는 언어로 노래해봤자 받아들여지지 않으니까 팔리고 싶다, 지기 싫다는 마음으로 영어도 열심히 해오지 않았을까? 우리도 영어 열심히 하면 지지 않아. 역시 잘 못하긴 하지. BTS가 미국 데뷔한 건 2017년으로 미국 주요 음악제에서 데뷔 무대를 장식했는데 선보인 건 한국어 곡이었고 많은 미국 팬들이 몰려들어 대환호의 무대였음. 그 후 다른 3대 음악제에도 몇 년째 출연하고 있는데 그것들도 한국어 인기곡 선보인 거였어. 겨우 영어곡을 낸 게 2020년이고 물론 한국어 곡보다 대박났지만 영어곡 이전에 이미 한국어 곡으로 전세계 팬들을 사로잡고 있고 세계 각국의 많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음. 영상 봤는데 현지 엄청 들떠 있었고 정국씨의 퍼포먼스도 훌륭했어요. 이런 기사를 보니 일본인들이 K-팝을 동경해 한국에 건너가는 게 잘 이해가 가네요. 우리도 노래나 춤 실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지만 J-팝으로 세계에 진출하는 건 꽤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린 아직도 세계 진출에 대해 보수적이라 느낍니다. 해외에서 팔렸기 때문에 실력이 있다 라는 것은 아닐지 모르지만 J-팝의 훌륭함도 꼭 해외 분들이 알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국장이 단독으로 이렇게 완성된 퍼포먼스가 가능한 건 그룹 활동을 해온 커리어가 큰 자신감이 된 거라 생각합니다. 정말 훌륭한 쇼였어요. 저에겐 국장 뒤에 방탄 여러분들이 있는 것처럼 보여 뿌듯했습니다. 나 40대 아저씨. 어제 캘빈 클라인에서 정국이 입었던 셋업 구입. 너무한 스타일 차이에 흐느껴 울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